그 다음에 파동의 종류로 바로 넘어가면 여기서 두 개의 종류가 더 나오죠. 뭐가 나와요? 네. 횡파와 종파. 횡파와 종파는 이쪽이 V 전파 속도일 때 나란하게 진동하는 거, 이걸 갖다가 V 진동하는 속도인데 이걸 갖다가 우리는 종파라 부르고요. 이거에 대해서 수직으로 이게 V 진동을 한다면 이 수직으로 움직이는 이걸 횡파라고 하죠. 가로파. 이거의 대표가 빛. 이거의 대표가 소리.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 그럼 횡파다 종파다라고 하면 우선 횡파라고 하면 뭐 쉽습니다. 이쪽을 갈 때 변이들이 이렇게 생겨 먹었다. 그러면 요게 지금 S를 표시를 한 건데 혹은 V라고 표시할 수도 있는데 S라고 한다면 1, 2, 3, 4, 5, 6, 7 뭐 이렇게 넘어갈 때 이 각각의 지점에서 V가 최대인 곳은 어디겠는가? 어디요? S가 최대인 곳은 여기서 위로 최대, 여기서 밑으로 최대, 여기서 위로 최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봤어요? 단진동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V는 엇박자죠. 그래서 여기서 최대 0, 여기서 최대 0, 여기서 최대 0인데 여기서 어느 방향으로 할 거냐? 앞에서 단진동할 때 이거 설명 안 하고 양쪽 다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설명이 됩니다. If 얘들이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면 조만간에 이 파형은 이렇게 바뀌겠죠. 배처럼 오른쪽으로 이동한 겁니다. 그럼 얘들은 내려갔네. 얘들은 올라갔네. 얘들은 내려갔네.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A는 S하고 닮았죠? 여기서 0, 0 해놓고 방향만 정반대로 여기서는 밑으로 위로 밑으로 밑으로. 여기 이제 횡파에서 지점마다 SVA가 최대 최소인 곳 방향까지 나오는 거. 여기서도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한 것처럼 단진동의 모습에서도 하나 더 업그레이드 된 게 여기서 나온 거죠. 그러면 종파로 가면, 자, 잘 보세요. 스프링을 생각하면 원래 스프링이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뒤에서 이쪽을 흔들어 줘 버리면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어떤 데는 느슨하고 어떤 데는 빽빽하고 어떤 데는 느슨하고 빽빽하고 이게 반복되어서 나올 겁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해요? 이 빽빽한 곳은 앞으로 몰리고 뒤로 몰리고 이렇게 빽빽할 거고, 느슨한 곳은 여기서 도망가고 도망가야지 느슨하겠죠. 이건 뭐 지하철 탈 때 생각해보면 되죠. 앞으로 가자. 여기 지하철이고 가자라고 할 때 앞에서 버팅겨버리면 그 사이에 찡겨가지고 이게 될 거고. 근데 깍두기 아저씨 같은 사람이 있으면 웬만하면 멀리 도망갈 거니까 여기는 느슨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해주면 이게 우리 눈에 보이는 종파인데 이거 봐가지고는 명확히 알 수가 없지요. 왜?
한 축에다가 두 개의 정보를 다 담았으니까. 그래서 요걸 갖다가 횡파처럼 바꿉니다. 오른쪽 간 걸 플러스, 왼쪽으로 간 걸 갖다가 마이너스 변위라고 하고 변위를 요 Y축에다 둬요. 그럼 요 구간은 요 구간에 대해서 왼쪽은 플러스로 간 거고 오른쪽은 마이너스로 간 거고, 그 다음 여기서 여기는 또 오른쪽으로 가고 마이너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빽빽한 곳, 그걸 기점으로 그 앞에, 그 뒤에서는 앞으로 밀고 앞에서는 뒤로 밀면 빽빽해지겠죠. 그래서 앞으로 간 걸 위로, 뒤로 간 걸 밑으로라고 해주면은 요게 밀이라고 하는 게 되고, 여기는 반대겠죠. 도망가고 도망가고 있으니까 여기는 소가 됩니다. 다시 여기는 밀이 되겠죠. 자, 그래서 똑같이 그려놓고, 이거 횡파다 하면 그냥 상관없는데 똑같이 그려놓고 이거는 종파를 횡파로 변형시킨 거다라고 하면 뭐가 더 나와요? SVA는 똑같이 나옵니다. S는 여기서 최대 0 최소, 밑으로 최대 0, 위로 최대 나왔고, V는 여기서 최대죠. 그래서 첫 번째 보조선인 좀 이후에 파형 해놓으면 이게 밑으로 최대 0, 위로 최대 0, 밑으로 최대 0이 되겠네 하고, 여기는 또 똑같이 S하고 똑같으니까 0에다가 반대 방향까지 됩니다. 이건 횡파하고 똑같은데 종파라고 했으니 밀소를 표시해야 되죠. 그럼 밀소를 표시하는 방법은 위로 간 곳은 진행하는 방향하고 똑같은 방향. 그래서 앞으로, 밑으로 간 것은 진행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 뒤로. 여기가 밀이네. 그럼 여기가 소겠네. 잘 보면 S하고 V가 최대인 곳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V가 최대, S하고 A, 그 다음에 V가 최대인 곳하고 밀소 중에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점이건 두 개의 정보가 있습니다. 어떤 데는 S와 A가 최대인 곳, 하나는 V 최대인 곳 and 밀소인 지점이 나옵니다. 달리 말하면 문제에서 밀소를 구하라 했는데 S가 최대나 A가 최대인 곳은 V가 최대일 수가 없어요. 그죠? V가 최대인 곳이 밀소 중에 하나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나오는데 요거는 정말 드물게 드물게 나오는 문제입니다만 요게 동떨어져 있죠. 빛과 파동 여러 가지 요소를 단진동에서 들고 온 진동 모습하고 전파 모습하고 연결시켜서 매질의 운동을 세밀하게 보라. 제가 봤을 때는 변이, 운동에 대해서 제일 극한에 와 있는 건 이겁니다. 그래서 이걸 알면은 쉽게 쉽게 풀고 뭐 계산할 게 없잖아요. 근데 모르면은 엄청나게 어렵고, 알아도 단진동 몰랐으면 이런 표가 뭔지도 잘 모르죠. 그래서 단진동 알았다면 똑같이 가네 라고 하면 되니까 별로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이래서 빛과 파동의 가장 기본되는 개념과 종류 두 가지를 마쳤고, 여기까지 하면은 제가 일부러 뽑아서 여러 가지 성질이나 현상을 보는데 도움이 될 만한 이론을 먼저 정리를 한 겁니다. 그렇죠? 자, 이제부터는 빛과 파동의 본류 학습의 본류인 기본 성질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응용 여러 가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뭐 필기하시고 살짝 끊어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싹 넘어가려고 했는데 기억이 나버렸어요. 안 났으면 안 풀고 그냥 하는 건데 문제를 풀어봅시다. 1번. 자, 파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갖다 놨어요. 그죠? 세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럼 거기에서 요 사이의 거리가 10m입니다. 그 다음에 문제 주어진 게 이까지가 2분의 1초라는 거죠. 요걸 어떻게 정리하는지 잘 보세요. 요 지금 10m, 그 다음에 2분의 1, 그 다음에 요걸 갖다 숫자를 치면 5가 나오죠. 그래서 총 개수라고 합시다. 개수가 5개. 그 다음에 거리라고 하면 표시하면 이게 10m, 그 다음에 시간이라고 표시하면은 이게 2분의 1초 이렇게 돼 있죠. 개념이 이제 잘 돼 있으면은 머릿속에 딱 들어올 겁니다. 자, 개수가 한 개일 때로 바뀌면 이걸 우리 뭐라 불러요? 한 개에 해당하는 거리. 뭐라 불러요? 람다. 한 개에 해당하는데 걸린 시간을 주기라고 하죠. 그럼 비례식 5가 1이 될 때는 얘가 나누기 5 해주면 되니까 2, 10분의 1. 그죠? 그 다음에 시간을 1초로 만들면 1초 동안의 개수, 이걸 진동수라고 하죠. 그 다음에 1초 동안에 이동한 거리, 이걸 V 전파 속도라고 할 겁니다. 그럼 이게 2배가 된 거니까 2배, 10개, 2배, 20. 그죠? 네. 그럼 맞는지 또 보려면 V 전파 속도는 F람다. 둘의 곱 말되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배운 기본 개념 중에 하나가 안 들어온 게 있습니다. 뭐가요? 파의 기본 단위, 파장, 개수 나와 있는데 진폭이 없죠? 네. 여기서도 요 만약 진폭이 없습니다. 만약에 진폭까지 있었다면 뭐가 더 들어오게 돼 있어요? 네. F와 T 이런 거까지 연결돼 가지고 V 진동 속도의 max까지 구할 수가 있죠. 오메가 없네요. 오메가 대신에 뭘 써요? T분의 2파이. 네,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가속도까지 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진폭이 없어서 그거와 관련된 거는 쓸 수가 없지만 나머지들은 할 수 있는데 주어진 그 값, 기본 값들 중에서 뭐가 하나의 1로 바뀌었을 때 뭐가 나온지를 정리 잘 돼 있어야 될 겁니다. 그걸 잘 해놔야 될 거예요. 그죠? 자, 그걸 수치를 집어넣어서 그 사이에 이합 집산을 한번 봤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가면, 예제 2번으로 가면 예제 2번으로 가면 이제 고등학생들한테는 이렇게 준다는 겁니다. 파가 실선으로 됐을 때 이렇게 돼 있어요. 우선 여기서 정보를 끄집어낼 수 있는 게 뭡니까? 파 한 개의 거리. 전체가 1.2니까 1.2의 3분의 2, 0.8. 이게 뭔데요? 파 한 개의 거리. 그 다음에 Y축으로 가는 요만큼. 양끝 사이가 아니고요. 가운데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변위라고 불러요. 변위의 최대값. 이게 0.3이니까 이게 뭡니까? A 0.3. 그럼 여기서 Y축은 항상 거리에 대한 얘기일 겁니다. 미터. 그다음에 X축이 밑으로 들어가니까는 거리가 나왔지. 만약에 이게 시간으로 돼 있다면 이게 뭐라 불러요? 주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X축에다가 거리를 줬느냐 시간을 줬느냐 따라서 찾아낼 게 다른데 거의 대부분은 거리로 주게 돼 있습니다. 제일 편하니까요. 그럼 시간은 어떻게 주느냐? 얘들의 좀 이후 시간이 흘렀을 때 다른 파형을 줍니다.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요까지 갔다는 거죠. 그래서 얼마만큼 움직였어요? 그래서 요만큼까지 움직였어요. 그럼 여기가 몇 초 걸린 거예요? 시간이 0.2초 흘렀는데 여기서 요만큼 갑니다. 얼마만큼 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가야지 끝나는데, 예, 그 중에 4분의 1을 간 거죠. 뭔데요? 4분의 주기까지 간 거죠. 그죠? 그래서 주기 t는 0.8이다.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뭐 그 값들을 쭉 구할 수가 있고, 이걸 파동 방정식에 넣어서도 구할 수가 있다. 파동 방정식이 조금 까다로우니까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조금 상황을 꼬아서 만들어 버리면은 또 엄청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잘 읽어보면 돼요. 3번. 호수에 떠 있는데 뱃머리를 지나가는 수면파가 마루에서 마루까지. 뭔 말일까요? 아, 마루 마루 안 했네. 요 꼭대기, 우리말 그대로 있죠. 산마루 하는 것처럼 제일 위에 솟아있는 곳을 마루라고 부르고요. 푹 꺼져 있는 거, 골짜기 하는 것처럼 이걸 골이라고 부릅니다. 위상에서 두드러진 두 지점을 특별하게 이름 붙인 거예요. 그럼 마루와 마루 똑같은 위상이죠. 마루와 골 정반대의 위상이죠. 그러면은 마루와 마루, 마루 사이는 한 파장, 골과 마루 사이는 반파장. 뭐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자, 그래서 3번은 마루 마루까지 지나가는데 2m고 거리가 2m고 5초 동안에 10개의 마루가 뱃머리를 지나갔다라고 합니다. 가만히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여러 가지 나오는 상황을 구해보라라는 겁니다. 그러면 뱃머리를 지나갈 때 마루에서 마루까지 걸린 거리, 이게 뭘 뜻합니까? 파장이겠죠. 그 다음에 5초 동안에 10개가 흘러갔다. 그럼 5초 동안에, 아까 요거 똑같죠? 5초 동안에 10개, 그럼 1초 동안엔 2개. 그래서 진동수는 2, 뭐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뱃머리에 이 진폭은 전혀 안 나와 있으니까 뭐 그거 가지고는 얘기할 수가 없을 겁니다. 답이 잘못됐나? 제가 이거 고쳤나요?
답이 안 고쳐져 있네요. 네. 이걸 나 고친 것 같은데 3번하고 2번하고 지금 보기가 똑같죠? 아, 잘못되어 있습니다. 고친 것 같은데 옛날 책에 안 고쳐졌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요 그림은 요거도 되는데 원래는 다른 문제였어요. 지금 인지를 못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원래 이렇게 배가 있을 때 배도 움직이고 파도도 움직일 때 두 개가 움직일 때 뱃머리를 지나가는 파개수, 그게 진동수가 아니겠죠. 예, 뭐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한꺼번에 처리한 거였는데 3번은 문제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오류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빼겠습니다. 예. 자, 뭐 그러하고 그 다음에 4번. 4번은 2번하고 동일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5번으로 갈게요. 요거는 빼자고 했습니다. 그럼 이제 5번. 딱 나와 있죠. 파가 이렇게 생겨 먹었대요. A, B, C, D, E. 이때 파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데 그 한순간입니다. 이게 뭘 뜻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게 Y축에서 변위를 나타내니까 이건 S죠. S에서 위로 최대, 밑으로 최대, 나머지 0. 그죠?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횡파처럼 보이지만 여기는 종파를 횡파로 바꿔서 표현한 거다라고 했으니까 실제로 얘들은 종파입니다. 그러면 횡파처럼 보이는 거에서 이걸 구하기 쉬우니까 해놓고 마지막에 밀소까지도 보정을 하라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그대로 다 따라가 봅시다. 우선 S하고 정반대로 돼 있는 것. 그죠? 그 다음에 V는 보조선 하나 넣어요. 진행하는 방향으로 딱 이동했다면 얘들은 밑으로네. 그래서 밑으로, 위로, 밑으로, 0, 0. 그 다음 밀소는 보조선을 또 넣어요. 오른쪽 하니까 위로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더 많이 한 거고 밑으로는 왼쪽으로 이동한 거니까 여기가 밀, 그럼 여기가 소, 소다. 그 사이는 아무것도 아니, 어정쩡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처리를 하면 될 거다. 그럼 여기 나오는 질문들을 다 할 수가 있겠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기본 종류까지 문제 풀어봤습니다. 잠시 끊고 18장 갈게요.